오늘은 침의 소화 작용 알아보기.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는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 갖가지 소화작용이 일어나요. 첫 번째 소화기관인 입에서는 어떤 소화작용이 일어나는지 간단한 실험을 통해 알아보아요. 자, 재료는 뭐가 필요해요? 보니까 면봉 2개,
레몬 2개.
전분,
전분 없어요.
시험관 2개, 저기 있고 요오드 용액 있고 스포이드 있고 물이 있고.
시험관 물이 없어요.
근데 실험할 때 한 시험관에는 물을, 한 시험관에는 침을 넣어야 된대. 그럼 침을 모아야 되는데. 침을 저 물이잖아.
이거 있잖아.
침을 모아야 돼.
아니, 유주한테 이거 있잖아.
침을 어떻게 모으지? 아빠가 컵 줄 테니까 침 모을래? 침을 뱉어서 모아야겠다.
네. 힘을 뱉어서.
네, 여기 침을 모으세요. 으악! <laughs> 침 많이 모아.
아빠가 좋아요.
침 이 정도까지 모으세요. 이 정도까지.
그냥 안 먹고 싶어.
지훈 실험 안 할 거예요? 그래요. 네, 지성이 형이 할게요.
<laughs>
<laughs> 침 모아주세요. 침 얼마큼 있어야 되나?
미안해, 안 하고 싶어. 힘 맞추는 거 안 하고 싶어.
그러면 침 지성 그 정도만 할까?
뭐요?
그 정도만 할까?
네.
침.
왜요?
침은 그 정도만 하고. 자, 이거 유리니까 만지면 안 돼. 유리끼리 부딪히면 깨져. 한번 이걸로 해볼까? 한번 물을 좀 타서 섞어. 그리고 아빠가 이 시험관에 넣을게. 자, 이 시험관에 지금 침 넣은 거 이거를 여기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똑같이 물을 넣어야 되는데 물을 넣는 거 아빠가 할까?
네.
흘릴 수 있으니까. 여기는 그냥 깨끗한 물을 넣었어요. 이건 침이 있는 물, 이거는 깨끗한 물. 부딪히면 깨질 수 있으니까 따로따로 놓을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면봉.
어머.
면봉 2개에 전분을 묻힌 뒤 두 시험관에 각각 넣어요. 그럼 지우는 이 면봉을 이 시험관에 넣고 지성이는 여기 넣고.
네. 이거는 여기?
응.
이거 묻히고, 이거 묻히고,
응. 묻혀서 거기다 털어.
여기에 그냥 넣어?
거기에 넣으세요. 네, 그렇게. 아니요, 다 넣지 말고 그냥 털어서 넣으세요.
이렇게?
형처럼.
난 깨끗한 물이 좋아. 우와. 됐다.
됐어. 지성이 그만큼 넣고 지우도 이 정도만 넣어, 형처럼. 그 가루는 무슨 가루인지 알아?
몰라요.
전분. 녹말가루야, 녹말가루.
이거 먹으면 안 돼요?
녹말가루요?
네.
먹어도 되는 건데 지금 실험하고 있는 거니까 먹지 마세요. 알겠죠? 자, 전분을 이제는 다 넣었죠?
아빠 됐어요.
네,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시험관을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살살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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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섞이게 흔들어 주세요.
이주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물이?
네.
맞아. 좀 더 많네.
조금 섞인 것 같아요.
섞인 것 같아요? 더 흔들어 주세요. 아빠 한번 좀 해볼게요. 지성이 한번 줘보세요. 자,
됐죠?
됐어요? 오. 자, 너무 세게 흔들지 마세요. 지금 다 깨질 수 있어요. 떨어뜨리면. 자, 됐으면 다시 놓으세요. 자, 이제는 요오드 용액을 한두 방울씩 떨어뜨릴 거예요. 한두 방울. 두 방울만 떨어뜨릴까요?
네. 그럼 컵에 담아야겠는데.
자,
이게 뭐예요?
이거 요오드 용액.
여기에 떨어뜨릴 거예요?
거기에, 네, 두 방울을 넣어주세요. 떨어뜨릴 건데요. 이게 요오드 용액이에요.
어디에?
여기다가 지성이 지울 거 잠깐 해줄게요.
아빠 띠우는
조금만.
이걸로 할래요.
지성이 이 정도만 떨어뜨리세요. 이 정도 이거 잠깐 조심해서 여기 갖다 댄 다음에 누르세요.
두 방울 됐어요. 띠우, 두 방울 됐어요.
두 방울 떨어뜨렸어요?
네.
이거 다 떨어뜨리세요.
네.
지우도 이만큼 다 떨어뜨려.
됐다.
여기, 네, 여기 앞에 대고 이걸 눌러야 돼요.
됐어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꾹 누르면 안 돼. 손으로 이걸 시험관을 누르면 안 되고, 자, 살짝, 살짝 여기 뜨세요. 떼세요. 네, 떼고, 그렇게 해서 넣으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먹으로 잡지 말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아. 다 뗐어요? 이렇게. 자, 됐어요. 자, 주세요.
이건 이제 어떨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세요. 어떻게 색깔이 변하는지.
갈색으로 된 것 같아. 흔들어요?
한번 흔들어 볼까요?
위에 흔들어요. 양색으로.
지우 잡으세요.
똑같은데?
똑같아요?
응? 응, 똑같은데?
똑같은가?
똑같은데? 응, 똑같은데 나는? 응, 똑같은데. 이건 갈색인데? 이건 갈색이고 그건 연두색인데?
이거 큰일 났다. 지안이가 왔다. <laughs>
응.
지우 거는 조금 청남색이죠? 이게 침이 많이 없어서 조금 이렇게, 이건 좀 연한색 아니에요?
이건 침이 많아서 그런가?
침이 조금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우리 실험 이제 여기까지 잠깐 합시다. <laughs> 다 주세요. 주세요, 이거. 이거는 다 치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치워, 치워, 치워.
혼자
못해, 못해, 못해. 아빠가 이제 설명을 해줄게.
난 때문에 못하겠네.
<laughs> 다 앉아보세요. 설명해 줄게요.
이거 눈은 끝인데?
침 속에는 녹말을 엿당으로 분해하는 아밀라제라는 소화효소가 있대요. 녹말을 분해하는 효소. 그래서 녹말을 검출하는 시약인 요오드 용액을 넣었을 때 물이 든 시험관만 반응을 한대요. 침이 든 시험관의 녹말은 엿당으로 분해돼서 녹말이 없대. 그래서 녹말을 찾아내는 요오드 용액이 물만 있는 거에서만 반응을 한대요. 알겠죠?
네, 근데 없어서
네.
무슨 효소가 없었나 봐요.
침이 조금밖에 없어서 그 효소 이게 분해가 덜 됐나 봐요. 녹말이. 녹말에 있으면 청남색으로 바뀐대.